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차별 철폐 등을 요구하며 무기한 천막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학비연대는 지난 18일 오전 광주시 교육청 본청 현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연 뒤 곧바로 천막 농성에 들어갔는데요. 전국 단위 학비연대가 광주에서 무기한 천막 농성을 벌이는 것은 전국 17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광주가 주관교육청으로 선정되면서 대표 교섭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비연대 측은 정부와 시도교육청이 기본급 인상, 차별 해소와 정규직화 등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쉽게 저버렸다며 교육부는 교섭위원회 불참했고 교육청들은 14시간에 걸친 마라톤 논의에도 7월 총파업 이전과 다르지 않는 무책임으로 일관해 교섭은 개회조차 못한 채 파행을 겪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교육당국과 학비연대는 오늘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 회의실에서 교섭을 재개할 예정입니다.